안녕하세요. 제가 토익 만점 받은 방법으로 2주 동안 500개의 단어 암기에 도전할 5명을 모집합니다. 영어 단어는 여러 품사와 다양한 의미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문장을 통해 정확한 품사와 뜻을 암기해서 토익 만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토익 만점을 받으면서 정리한 단어 중에서 500개를 문장 구조의 중심이 되는 동사부터 품사별 중요도 순으로 예문을 통해서 단어를 암기할 수 있도록 영상과 교재를 제작했는데요. 다음 교재를 활용해서 2주 동안 500개의 단어를 암기할 예정입니다. 챌린지의 내용은 이메일로 제공되는 50개의 표제어가 포함된 예문을 해석하고 표제어만 포함된 단어 테스트지를 활용해서 암기한 후 일별 숙제를 제출하고 챌린지가 종료되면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참여 대상은 해석본을 참고하면 문장 구조를 이해할 수 있고 하루 최소 2시간 이상 단어 학습이 가능해야 하고 일별 숙제를 성실히 수행하고 후기를 공유해 주실 수 있는 분이면 됩니다. 모든 자료는 무료로 제공되고 챌린지를 성공하신 분께는 추가 자료를 드립니다. 숙제 내용은 5문장마다 어려웠던 단어 1개씩 총 10개를 정리하고 50문장 중에서 해석이 가장 어려웠던 문장 3개의 번호와 그 이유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50개 문장의 해석이 끝나면 단어 테스트 후에 뜻이 기억나지 않은 단어의 개수를 기록하면 됩니다. 신청기간은 11일 금요일 자정까지이고 당첨자는 12일 토요일 오후 2시에 고정 댓글로 공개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챌린지 참여 확인 메일을 받은 후 13일 일요일 오후 2시까지 회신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챌린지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신청서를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으로 단어를 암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들을 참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